아들 에살핫돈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이 시작하죠. 하나님의 도움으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자마자 또 히스기야 개인에게 이 죽음의 위기가 닥쳐온 것입니다. 하지만 국가적인 위기가 되었든 개인적인 위기가 되었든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도움을 얻는 방법은 동일하죠. 그것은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죽을 병에 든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치유를 간절히 구합니다. 병명이 무엇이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칠 절에 몸에 난 상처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면 아마도 염증을 동반한 악성 질병으로, 피부병으로 보입니다. 이 상처를 뜻하는 히브리어 쉐히는 종기 또는 부스럼 또는 빨갛게 염증난 부위를 가리키는데요. 출애굽 당시 이집트에서 일어난 열재앙 중에 사람과 짐승의 피부에 생긴 악성 종기를 이 가리킬 때에 사용된 단어도 이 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이사야를 보내셔서 이제 집을 정리하라고 명하시고 그가 죽게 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집을 정리하라는 명령은 그의 죽음으로 인해 전국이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이 나라의 질서를 갖춰 놓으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앗수르의 위협이 가까운 상황에서 이 왕의 죽음은 곧 나라의 멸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 왕의 병은 국가적으로도 큰 위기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군대가 침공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갑작스러운 죽음 선고 앞에서도 곧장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나온 행동이었습니다. 이 절에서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행동인 것이죠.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진실과 전심으로 선을 행한 사실을 기억하시고 선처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어, 히스기야의 이 변론은 어떤 부풀린 말이나 어떤 억지 주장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통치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그가 여러 개혁들을 행하였고 또 앗수르에 맞서 싸웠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께 나의, 내가 행한 선한 일들을 기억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와 달리 이전의 유다왕 아사는 발에 병이 들어서 위독할 때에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원을 찾았습니다. 또한 이 층에서 떨어졌던 아하시야 왕도 하나님보다는 이방신에게 사자를 보내어 자기의 운명을 물었던 것이죠. 이러한 유다 왕들의 행적에 반해 히스기야는 곧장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서는 의인의 간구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라고 말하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고 또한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했던 왕이죠. 그는 기도할 때에 자신이 행한 이 의로운 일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길 간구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병을 고쳐 주시죠. 단순히 그의 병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앗수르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도 주셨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처럼 자신의 무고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 자기 변론, 자기 변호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도움을 촉구하는 기도는 시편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편 이십육 편에서도 시인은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나는 올바르게 살아왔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님, 나를 샅샅이 살펴보시고 시험해 보십시오. 나의 속 깊은 곳과 마음을 달구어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늘 바라보면서 주님의 진리를 따라서 살았습니다. 나의 이 목숨을 죄인의 목숨과 함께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이 생명을 살인자들의 생명과 함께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분이시고 또 진실로 선을 행하는 자를 외면치 않으시는 분이라는 이 신뢰를 바탕으로 드린 기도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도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백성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임을 어, 이 잘하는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기도처럼 의를 항상 깨어서 의를 행하거나 선을 행하고 있지는 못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부족하고 연약하여 계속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주의 백성임을 우리는 확신하기 때문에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이러한 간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언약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담력에 대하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의 선함과 우리의 의는 나 자신을 통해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자기 육체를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 성소의 휘장을 찢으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이죠. 이 믿음을 통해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담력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비유에서는 기도에 대해 이러한 비유를 남긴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가는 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밖에서 모래놀이를 하다가 갑자기 필요한 것이 생겨서 갑자기 배가 고파서 집으로 들어가서 손도 씻지 않고 문, 안방 문을 열고 밥을 달라고 담대하게 외치는 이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이 어린아이가 어, 엄마, 아빠, 이 어린아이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손을 씻지 않고도 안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엄마 아빠에게 밥을 달라고 외칠 수 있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비록 살아가면서 많은 죄를 짓고 연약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날마다 담대한 마음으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담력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앞에 펼쳐진 그 새로운 살 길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야고보 사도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에 히스기야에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라고 응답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혼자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기도에 힘쓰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히스기야의 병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병을 주셔서 그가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다른 왕들처럼 의원을, 의원을 찾거나 병을 고쳐줄 이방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로 나와 간구하는 자리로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앗수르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계획을 히사, 히스기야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의 진정한 도움은, 진정한 구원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나타내셨죠. 히스기야 한 명의 생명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온 백성의 생명을 구하시기 위하여 히스기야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와 어려움을 통해 기도의 자리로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그 위기와 어려움 너머에 있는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시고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자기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주께 간구했지만 주께서 이를 거절하신 일에 대해 언급합니다. 바울은 왜 하고 많은 기도 응답 중에 거절당한 일에 대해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왜냐하면 이 거절을 통해 하나님의 더 큰 뜻을 자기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히스기야는 고쳐주셨지만 바울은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이 두 경우 모두 하나님의 특별한 응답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그 병고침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게 되었고, 바울은 그 거절을 통해 나의 약함 속에 머무는 주님의 능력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응답의 방식은 달랐지만 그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이죠. 의인의 간구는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상관없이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실 수 있지만 그러지 않으시고 우리를 기도와 간구의 자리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에 우리를 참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가 아니었다면 알 수 없었고 볼 수도 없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기도를 통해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나의 작고 초라하며 보잘것없는 기도와 간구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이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며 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사야가 예루살렘 성읍의 중간에 이르기도 전에 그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임했습니다. 이것은 죽음 선고를 받은 히스기야가 얼마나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렸는지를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하나님 백성의 주권, 주권자로 부르시고 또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는 왕의 조상인 다윗의 하나님으로 언급하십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병을 고치시는 것은 히스기야 개인을 위한 자비를 넘어서 다윗과 맺은 언약에 기초한 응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눈물을 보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치유를 예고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삼 일 만에 회복되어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삼 일은 완전한 회복과 정결함을 상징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육 절에서 왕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얼마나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알려주셨는지를 보게 됩니다. 한편 여호와의 응답을 전한 이사야는 칠 절에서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고 지시합니다. 신하들은 반죽을 가져와 왕의 상처 위에 놓죠. 반죽을 상처에 발라 피부의 그 반응을 보고 진단하려 한 것입니다. 결국 히스기야는 병에서 회복되었습니다. 팔 절에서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는지를 이사야에게 물었습니다. 이에 이사야는 해시계 그림자가 십 도 앞으로 이동한 것과 십 도 뒤로 이동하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하죠. 히스기야는 더 어려운 쪽인 해시계 그림자가 십 도 뒤로 이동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과거 그의 부친 아하스 왕은 징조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요구에 불신과 거절로 응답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징조를 구하였고 이사야도 바로 여호와께 간구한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심으로써 그가 치유될 것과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것에 대한 징표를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응답에도 불구하고 징표를 요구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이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놀라운 이적을 행하심으로써 히스기야의 요구에 응답하셨습니다. 이러한 예를 우리는 성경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에서 기드온은 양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에 대한 징표를 구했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요구대로 양털에, 어, 양털에 이슬을 내리게 하시기도 하고, 또한 이슬이 내리지 않게, 양털에만 내리지 않게 하시는 그 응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십 장에서도 여호수아가 아모리와의 전쟁에서 태양을 멈추게 해주시길 간구했을 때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요구에 응답하셨습니다. 이처럼 긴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징표를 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예가 종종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시험하기 위해 표징을 구하는 것은 불신앙적인 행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알기 위해 하나님의 표징을 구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긍정적으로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히스기야의 경우도 하나님을 시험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알기 위해 표징을 구했습니다. 이에 이사야 선지자도 히스기야에게 어떠한 표징을 택할지를 물어본 것이죠. 그리고 이 표징을 통해 히스기야를 더 확고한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확고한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불신과 두려움 가운데 머물기를 원치 않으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깨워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여 우리의 믿음이 위축될 때에, 또 거대한 현실의 벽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붙드사 그 믿음을 반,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하박국 선지자는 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오늘 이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끝까지 믿지 못하던 도마를 직접 찾아오셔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죠. 이에 도마가 곧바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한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가 낙심하고 두려워하며 실패하고 넘어져 있는 그 자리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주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한 회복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주님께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